자, 얘는 1053번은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직선 M의 방정식이거든요. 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두 개야. 기울기랑 점이 필요해요. 근데 우리 지금 알고 있는 게 뭐가 있나 봤더니 6,0을 지난다라는 걸 알아. 그치? 그러면 얘는 뭐다? 6,0을 아니까 기울기만 구하면 끝난다는 얘기네. 그럼 기울기를 구하려면 점 두 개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그 좌표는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. 그런데 봐봐. 이런 거 보이면 일단 도형 문제는 얘들아 기본적으로 자세가 중요하거든. 안 보이는 거 표시를 다 하셔야 돼요. 지금 얘가 직각이야. 되게 뻔한 얘기잖아. 근데 표시하세요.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차이가 커. 그럼 얘를 내가 x라고 놔보자. 각이 뭔지 모르니까 그냥 x고 도라고 놓을게. 그럼 여기서 아, 동글뱅이 더하기 x는 90도라는 걸 알아. 그치? 여기도 지금 뭐야? 직각. 어? 여기 동글뱅이라고 알려줬네? 그럼 얘가 뭐야? 직각. 어? 그랬더니 뭐가 되는 거야? 여기가? 동글뱅이 x가 90도라며. 그럼 얘가 90도라는 얘기네. 그 얘기는 얘랑 얘랑 뭐다란 얘기야? 수직이다란 얘기네. 그럼 우리 얘의 기울기는 구할 수 있거든. 두 점을 아니까. 0,4랑 6,0이니까 6에서 0,4랑 6,0이니까 6에서 0 빼시고 0에서 4 빼면 마이너스 4지. 그럼 얘의 역수 취하고 부호 바꾼 게 요놈의 기울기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얘의 기울기가 돼요. 그러면서 얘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바로 세워주시면 되고, 요거는 일반형으로 만드는 거 기억나시는 사람은 써주면 조금 편하기는 하겠지. 그래서 6 넣었을 때 0 나오려면은 6이랑 0 집어넣었을 때 0 나오려면 18이니까 뒤에 마이너스 18 있으시면 되고, 이거 계산하시면 얘가 답이에요.
적분을 해줘야 돼.
아니 이거 정리해주면 돼요. 답은 이렇게 안 돼 있을 거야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9. 플러스 9?
마이너스
웽?
마이너스 2y 아니에요?
아니 여기 부호 바꿔야 돼. 천천히 천천히. Y는 마이너스 2분의 3 x 마이너스 6 플러스 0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9.
2분의 3이네.
어! 아, 이거? 그러네. 그래서 아까 다 만났구나. 이렇게 되는 거지? 마이너스 9 이렇게 돼야겠죠? 계산하시고.